오늘도 시작된 전쟁.
19，
두근거리는 신경전에 긴장감이 맴돌고
18，
발빠른 주황이가 노랑이의 도파민을 챙겨주죠.
小陈错了，
노랑이의 계획에 주황이는 속수무책으로 걸리게 되고
6，对啊，
주황이는 노랑이에게 고점을 선물해주죠.
42，对了，
노랑이는 받은 만큼 주황이에게 되돌려주게 됩니다. 서로의 모습에 진한 우정을 공감하고
29，错了，
섣부른 판단을 한 노랑이는 주황이에게 감정을 호소해봤지만 들은 척만 하는 주황이였죠.
6488，
일단 누른 주황이는 싸늘함을 감지하고 기분이 좋아진 노랑이는 꼭대기를 올라가는데 주황이는 고급 기술을 발동하죠. 다시 한번 주황이에게 속아버리고 노랑이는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보죠.